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0만 원대의 세단입니다. 200만 원대의 경차는 조금 너무 작아서 안 될 것 같고, 경차보단 조금 크지만 좀 작은 예산대에 구입이 가능한 차량을 찾으신다면 실제로 SM3가 보면 디자인이 나쁘지 않아요. 고객님들 첫 차로도 괜찮고요. 연습용 차로도 좋고 출퇴근용, 뭐 등하원용으로 후방 감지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. 후방 카메라, 블루투스, 하이패스 룸미러, 내비 있죠. 후방 카메라 있죠. 풀 오토 에어컨 있죠. 스마트 열선 시트, 선루프도 있어요. 200만 원대의 준중형 차량을 찾으시는 고객님이라면